얘는 뭐야? 청호?
청호주먹.
청호 좀 알았다.
액션!
컷 오케이. 저 이번에 진짜 좋다. 너 지금 육 년 동안 한 자리
무리, 적당무리.
다시 가죠.
살짝 더 내려야 돼.
바보 아저씨 겸.
이름이 마음에 든다.
세트가 마음에 들더라.
바보 아저씨?
어. 다 들어가 있는 세트 하나씩.
유럽 가스.
여기 인물 오는 거 기준으로
근데 이건 좀 오로라 가스.
다시 한번 해볼까? 어, 다시.
이걸 어떻게 해볼까?
너 막 돌아다녀봐. 내가 팬에서 한번 따라가 볼게.
여기 한번 보실게요.
들어가야 돼.
꼬맹이?
네, 꼬맹이. 아니야.
어? 너무 좋다. 뭐 이런 것도 돼요. 그냥 한번 이어지는 거 해서 그 두 다리 중에 하나 쓰면 되잖아요.
원월도. 어, 이건 건 좀 괜찮네요. 뭐.
좋다.
어.
이렇게 해서 감독님이 원하시는 구다리만 쓰면 되니까 그 뒤에를 저희가 약간 해볼게요. 그냥.
아, 예, 괜찮습니다. 생각 한번 바꿔봐. 왔다 갔다를 해야 돼.
어, 아까 했어.
어. 다시 다시 빼. 그리고 다시 왔다가 부딪힌다. 어. 얘로 갈까?
이거, 이거
소리 소리 잘 나는 거 봐. 소리 잘 나는 거.
이게 더 소리가 떨어졌을 때
아, 그래?
진짜
안 빼도 돼.
형! 거기는 우물이야!
그러면은 왜 이렇게 손을 빼면 돼?
어, 그때? 어. 어. 그럼 내가 그때 들어올게. 어. 어.
십구에 일에 일.
레디 액션.
어디가?
형! 거긴 우물이야!
죄송합니다.
안 되면 그냥 가지.
아이디어 보세.
제가 제가 그냥 가, 렌즈는 보여주지 마.
지금 그대로 있습니다.
렌즈가.
컷이요. 오케이입니다.
찍어서 뭐하냐. 퐁당. 아, 좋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